1034년 고려 제9대 왕 덕종이 세상을 떠났다. 그의 뒤를 이은 이는 정종 왕영. 그는 16세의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다. 그는 강한 왕이 아니었다. 화려한 개혁도 권력을 잡기 위한 피도 없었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다. 왕은 시대의 흐름을 읽고 그 흐름을 알아야 한다. 그는 겉으로 조용했지만 속으로는 무너지는 국경선과 다가오는 북방의 위협을 응시하고 있었다. 광종 때부터 북방의 경계는 불안정했다. 1차, 2차 거란 침입은 물러났지만 그 여진족은 여전히 국경을 넘나들며 고려를 위협했고 거란의 그림자도 결코 사라지지 않았다. 그 위협을 막기 위해 현종은 천리장성 축조를 시작했다. 그러나 그 공사는 길고 험난했다. 노동력은 백성의 어깨를 짓눌렀고 자재는 산을 깎아내야 했으며 국경은 늘 다시 무너질까 두려운 선이었다. 정종은 왕위에 오르자마자 결단했다. 천리장성을 반드시 끝낸다. 그것이 고려의 방패이며 왕의 책무다. 정종 5년 1044년 마침내 천리장성은 압록강 어귀에서 동해안까지 북방 경계선을 따라 완전히 연결되었다. 총 천리 약 400km에 달하는 이 성벽은 그 자체로 하나의 전쟁이었다. 수많은 군사, 백성, 장정이 동원되었고 그 위에 돌을 쌓고 그 아래 고려의 결심을 새겼다. 다시는 이 땅을 짓밟게 두지 않겠다. 이 돌 하나하나가 고려의 목숨이다. 천리장성은 단순한 방어선이 아니었다. 그것은 거란과 여진의 침략을 막아내는 군사적 선언이자 고려가 더 이상 밀리지 않겠다는 정치적 결단이었다. 정종은 개혁 군주가 아니었다. 그는 귀족들을 억누르지도 않았고 강한 정치적 야망도 드러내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고려의 국방력 강화를 완성한 왕이었다. 왕실 내부의 권력 다툼 없이 조정의 균형을 잃지 않으면서 그는 천리장성 완공이라는 거대한 유산을 남겼다. 또한 정종은 불교에 깊은 신심을 가지고 있었고 자신의 권위를 불교를 통해 보강하고자 했다. 그는 전국 사찰 정비에 힘쓰며 왕실의 정당성과 안정을 신앙적 기반 위에서 강화하려 했다. 이는 문벌귀족 사회에서 불교가 여전히 강력한 영향력을 가졌던 점을 잘 활용한 정치적 선택이었다. 백성의 마음을 얻는 것, 그 시작은 믿음에서 비롯된다. 그러던 중 정종이 병약해지기 시작했다. 조정 안팎에서는 한 인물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었다. 왕위, 훗날 고려의 문종이 되는 인물, 정종의 이복동생이자 당대 최고의 학식과 인망을 가진 인물이었다. 왕께서 편찮으신 것 같소. 이제 어찌하면 좋겠소. 신하들은 조용히 왕위를 중심으로 모이기 시작했고 조정 내부에는 조심스러운 균열이 생겨나기 시작했다. 정종은 그 움직임을 알고 있었다. 그러나 그는 동생을 미워하지 않았다. 왕위는 현명한 자다.
나라가 흔들리지 않는다면 나의 왕좌는 의미가 있다. 정종은 자신의 병약함을 인정했고 오히려 동생 왕희를 가까이 두며 국정을 위임하기 시작했다. 정종의 병세 동안 실질적인 정치는 동생 문종과 대신들이 주도했다. 정종은 중요한 결정을 문종에게 맡기며 자신은 국정을 조율하는 형식적인 역할을 수행했다. 하지만 그것은 무책임이 아니었다. 그는 누구보다도 고려가 안정되기를 바랐고 자신의 한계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나라를 위해 물러서는 용기를 선택한 것이었다. 왕이란 자리는 지배자가 아니라 나라를 살피는 자여야 한다. 정종은 자신을 위해 왕이 되지 않았다. 그는 고려의 안정을 위해 스스로 뒤로 물러선 왕이었다. 1046년 정종은 병세가 깊어져 더 이상 국정을 볼 수 없게 되었다. 그리고 그해 그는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 단 12년의 짧은 재위. 그러나 그 12년은 혼란 없는 왕위 계승의 통로였다. 그가 죽은 뒤 동생 문종이 왕위에 올랐고 고려는 다시 새로운 전성기로 나아가기 시작했다. 정종은 강한 왕이 아니었다. 그는 피로 권력을 쥔 자도, 개혁으로 시대를 흔든 자도 아니었다. 그러나 그는 왕좌의 무게를 알고 있었던 왕이었다. 나는 왕이었지만 내가 왕좌를 지켰기에 고려는 무너지지 않았다. 그는 조용히 그러나 단단히 고려의 중심을 지켜냈고 그가 남긴 평화는 문종 시대의 찬란한 시작이 되었다. 정종, 그는 한계를 알았고 그 한계 속에서 최선을 다한 왕이었다.